수련 시작합니다. 매트에 앉아주세요. 회음부 근처에 양 뒤꿈치를 나란히 내려놓습니다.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두 눈을 감습니다. 가만히 나의 숨을 느껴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나 자신을 스스로 챙기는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나 자신에게 그 누구보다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이제 양손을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고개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뒷목을 지그시 늘려주면서 호흡합니다. 그리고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며 뒷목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오른쪽으로 시작해서 왼쪽으로 끝나는 목의 큰 원을 그려줍니다. 나의 목의 앞뒤와 좌우를 모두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혹시 목을 뒤로 젖히기가 힘드신 분들은 코끝이나 턱끝으로 조그맣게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서 목을 움직여줍니다. 오른쪽으로 세 바퀴 정도 원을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움직입니다. 이제 고개를 가만히 들고 양손을 무릎 위에 가슴을 활짝 열어 소자세. 내쉴 때에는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고양이 자세. 다시 마시면서 소자세, 시선 천장 봅니다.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세요. 몇 번 더 반복해줍니다. 양손을 하늘 향해 높게 들어서 오른손을 엉덩이 옆에, 오른팔을 구부려서 왼쪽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시선은 정면 또는 팔 너머로 천장 바라보세요. 다시 양손을 하늘 향해 높게 들고 이제 왼손을 바닥에 왼팔을 구부려서 반대쪽을 똑같이 진행합니다. 왼 어깨가 솟지 않게 주의하면서 나의 오른 엉덩이를 바닥으로 최대한 꾹 눌러내세요.
양손 다시 하늘로 높게 들고 오른쪽으로 비틀기. 오른손은 엉덩이 뒤에 왼손은 오른 무릎 바깥쪽에 두고 시선은 등 뒤쪽 멀리 바라봅니다. 반대쪽 왼손을 엉덩이 뒤에 오른손은 왼무릎 바깥쪽에 두셔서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줍니다. 허리를 최대한 반듯하게 세우실 거예요. 왼손은 왼 무릎 위에 오른손은 등 뒤를 똑같이 짚어주고 시선을 옆벽이나 등 뒤쪽 바라보며 좀 더 깊은 비틀기로 갑니다. 호흡은 충분히 나의 가슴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오른손을 오른 무릎 위에 왼손을 등 뒤를 짚어서 시선 옆벽이나 또는 등 뒤쪽 멀리 바라보며 비틀기. 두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시고 오른 무릎을 접어서 오른 발목을 왼 무릎 위에 무릎을 눕히시고 상체 아래로 숙여주세요. 혹시 왼다리 뒤가 많이 당기거나 허리가 펴지지 않으시면 무릎과 발목 위에 손을 얹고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만 유지하실 거예요. 상체 올라와서 다리를 펴고 반대쪽 똑같이 진행합니다. 발목을 나의 오른 무릎 위에 올리시고 상체 숙여주세요. 허리를 펴는 데 집중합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곧게 펴고 앞쪽으로 숙여줄게요. 혹시 등이 동그랗게 말리시면 양손 바닥을 짚어서 등을 펴는 데 집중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만큼 나의 등이 펴지는 만큼만 상체 숙이실 거예요. 양손을 바닥에 두 무릎을 내려서 테이블 포즈로 마시며 소자세, 시선 하늘 바라보시고 내쉬면서 고양이 등을 말아서 배꼽을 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기를 반복하면서 소고양이 이어질게요. 소자세 하실 때는 어깨를 넓게 가슴을 활짝 열어내시고 고양이 자세에서는 등을 뒤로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척추 부드럽게 파도치듯 움직여줍니다.
이제 양손을 앞쪽으로 길게 뻗고 나의 가슴과 앞턱을 바닥으로 내리실 거예요. 뒷목이 뻐근하시거나 가슴이 열리지 않으시면 이마를 바닥에 대고 등을 펴는 데 먼저 집중합니다. 가슴으로 호흡을 채웁니다. 등 뒤쪽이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나의 등을 최대한 곧게 펴줍니다. 상체 올라오시면 양손바닥 테이블 포즈 돌아와 오른발 옆으로 뻗어주세요. 왼손을 가볍게 들어서 나의 오른손목 뒤쪽으로 깊숙하게 뻗어냅니다. 왼쪽 귀나 뺨 또는 뒤통수 바닥으로 대시고 오른손을 등 뒤로 열어주면서 비틀기. 혹시 내 오른 어깨가 뻐근하거나 불편하시면 오른손을 뒤로 보내 열중쉬어 자세하고 유지하실 거예요. 이제 돌아와서 오른손 바닥에 양손 바닥에 무릎 제자리에 앉으시고 왼다리 쭉 뻗어내셔서 오른손 하늘, 그 손을 손목 뒤로 깊숙하게 넣어 비틀기. 가능한 왼손을 하늘 또는 등 뒤쪽으로 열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내 왼팔을 뒤로 뻗어내기 힘드시면 왼손을 뒤로 열중쉬어 가볍게 하시거나 더 가능하시면 나의 오른쪽 허벅지를 감싸 잡으셔도 좋아요. 왼손 바닥에 다시 돌아와 테이블 포즈로. 그리고 이마 바닥에 내려서 아기 자세로 휴식을 취해줍니다. 양손 등 뒤로 깍지 끼고 나의 깍지 낀 팔을 천장으로 높게. 가능하시면 정수리를 내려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깍지 낀 손을 천장이나 머리 뒤쪽으로 멀리 보내줍니다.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서 복부를 쏙 조이고 어깨와 가슴 열어줄 거예요. 엉덩이 바닥에 잠시 아기 자세로 휴식을 취합니다. 이마를 바닥으로 두세요.
자리에 다시 앉아서 두 무릎을 세워 발을 붙이시고 등을 곧게 펴며 앞으로 천천히 내려가 전굴 나비 자세. 혹시 등이 동그랗게 말리시는 분들은 또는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는 분들은 지금 앉은 상태에서 아랫등 허리를 최대한 반듯하게 펴내려고만 하세요. 마시며 상체 올라와 이제 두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시고 자리에 천천히 누워줍니다. 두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바닥에, 엉덩이 하늘로 높게 들고 양손을 등 뒤 깍지 껴서 깍지 낀 팔 쭉 뻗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내려주시면 오른 무릎을 접고 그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반대쪽 왼무릎을 접어서 왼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겨오세요. 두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시면 한 팔 한 팔 나의 엉덩이 뒤쪽으로 숨기듯 넣어주시고 팔꿈치를 밀어서 가슴을 높게 들어 올립니다. 정수리를 바닥으로. 발등은 길게 늘려주셔도 좋아요. 가슴으로 호흡합니다. 턱끝 당겨 돌아오시면 양팔 꺼내주시고 양팔을 좌우로 넓게 열어 오른 무릎을 접어 그 다리 왼쪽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시선은 오른쪽 손끝을 바라봅니다. 더 가능하시면 왼손으로 무릎을 누르시거나 또는 왼다리를 쭉 뻗어서 나의 발끝을 잡습니다. 오른다리 내려줄게요. 이제 왼무릎을 접어서 오른쪽으로, 가능하면 오른손으로 무릎 또는 왼다리를 쭉 뻗어서 오른손으로 발을 잡아줍니다.
왼다리를 아래로 내려주시고 두 무릎을 접어서 가슴 가까이 안아주세요. 여유가 되시면 상체 올라와서 이마 무릎 가까이. 셋, 둘, 하나. 상체 내리고 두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서 양손등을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거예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떼.